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쇼틀리입니다. 요즘엔 진짜 너무 더운 것 같아요. 오늘은 인치님께서 추천해주신 강릉 송정 해변 막국수 맛있게 먹으러 와봤습니다. 일단 수육 주문하고 막국수 주문해 봤어요. 막국수만 먹고 가면 너무 심심하니까 절대로 많이 먹으려고 시킨 거 아니에요. 구독자님들께 보여드리려고 찬찬히 설명드려 볼게요. 너무 맛있었던 집이어서 드릴 말씀이 많지만 맛있으니까 별다른 설명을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고기부터 화면처럼 보시면 진짜로 살코기 부분이랑 비계 부분이 너무나도 적절하게 딱 절묘한 사이즈로 돼 있어요. 고기를 집에서도 많이 삶아 먹고 하잖아요. 이 이야기는 뒷부분에서. 우선 막국수가 나왔으니까 비주얼 보시면 이건 좀 이랬어요. 아니, 고명이라고 하기에는 김이 너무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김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김밥처럼 이렇게 먹던가 반찬으로, 아니면 떡국이나 만둣국 이런데 따뜻한 국물 음식에 올려져 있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응? 그래서 이랬는데 맛있습니다. 전혀 막국수의 맛에 거슬리지 않으면서 어떨 때 먹으면 막국수의 맛을 느낄 수 있고, 또 고명으로 올려져 있는 김이 조금 많이 면과 함께 딸려 올라올 때는 특유의 김의 맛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김의 맛이 과하지 않으면서도 막국수의 국물과 메밀의 면과 절묘한 조화가 됩니다. 맛있어요. 전혀 다른 맛이 안 나요. 다른 맛이 안 나면서도 딱 절묘하게 조화로운, 무지개를 보면 색깔이 하나하나 하나 다 따로따로 보이잖아요. 빨주, 노초, 파남보. 근데 그걸 한 번에 볼 때는 따로따로 색깔을 보지 않고 무지개로 보잖아요. 그런 느낌입니다.
아, 이번 설명 진짜 완벽했어요. 이럴 때 진짜 구독 한번 딱, 딱, 딱 눌러 주셔야 되는데 아직도 안 누르신 분이 있다라면 이렇게 아쉬운 마음 들게 하는 거예요. 벌써 막국수를 다 먹어버렸습니다. 수육 이야기 좀 더 말씀드리면, 수육은 집에서도 많이 흔히 고기 많이 삶아 먹어 보잖아요. 그런데 저렇게 고기도 살코기도 잘 익히고 연하게 삶다 보면 비계 부분은 당연히 느끼함이 조금 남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맛이 전혀 없고 비계 부분도 고소해요. 아, 진짜 절묘한 조합입니다. 이 정도로 수육을 만들어 낸다라는 건 고기부터 볼 줄 아시는 분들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맛은 뭐 다른 음식들의 맛은 따질 게 없죠. 재료를 볼 줄 아는 분들이 하시는 식당이기 때문에 그냥 맛있습니다. 오늘도 시원한 밥 한 끼 잘 먹었습니다. 구독자분들도 꼭 더위 조심하시고 시원한 밥 한 끼 챙겨 드세요. 감사합니다. 쇼틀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공지사항이 하나 더 있어서 구독자분들과 소통하고 싶은 마음에 쇼틀리가 오늘 영상도 그렇고 이전의 영상에서도 구독자분들이 추천해 주신 식당에 다녀와 봤습니다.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인스타를 통해서 또는 페북을 통해서 또는 유튜브에 영상에 아무 영상에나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맛집을 추천해 주신 곳 중에서 쇼틀리가 다녀오고 나서 아, 여긴 진짜 괜찮다, 많은 구독자분들이랑 함께 공유하면 좋겠다 해서 영상을 올려드리면 거기에 댓글을 제가 추천드렸던 곳이네요 이렇게, 또는 그냥 안녕하세요 이렇게 댓글만 달아주셔도 쇼틀리가 감사의 커피 쿠폰을 쏘겠습니다. 맛집 추천 지역은 부산이면 일단 지금도 좋지만 전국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기회가 되면 몇 군데 취합해서 다닐 예정이니까 앞으로 천천히 함께 하면서 소통해 나가면서 하면 구독자분들이랑 좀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또 기회가 된다라면 구독자님들과 함께 맛집 찾아다니는 이벤트도 생각 중이니까 여러 가지로 구독자분들하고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것들 많이 많이 생각 중입니다.
이렇게 구독자님들과 친해지려는 쇼틀리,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친구, 지인, 가족 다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쇼틀리였습니다. 맛집 추천 기다릴게요.